소소한 농업 정보를 소개하는 코너.
김미진의 농사.
자투리 농사.
오! 아, 오늘 어떤 거 하나요?
오늘은 오감만족 채소 요리입니다.
얇게 썰겠습니다.
네.
이것만 하면 좀 너무 아쉽잖아요.
네. 갑자기 <laughs> 뒤로. 아, 그 잡초가 아니었어요?
이거 바질이에요.
아.
이렇게 그냥 있는 재료만 가지고
음, 바질 향이 확 나네.
발효가 된 오미청과
오.
네,
뭐지? 갑자기 럭셔리한 느낌은?
소금과 후추만 좋으면
약간 플레이팅을 잘하시네요.
그냥 막 싸우면 되더라고요.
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데 맛은 어떨까요?
비트가 아삭아삭 씹히니까 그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은데, 그러면서 뒤에 단맛이랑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
네, 맞아요.
안에 그 과즙이 풍성하게 올라오니까 그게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.
네. 음,
근데 오미자청이 근데 왜 이렇게 엄청 시지가 않지?
네. 오일과 섞여 있으니까 그런 신맛이 많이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.
네. 어, 괜찮아요. 지금 시지 않아요. 딱 좋아요, 지금.
그냥 웬만큼 잘 간만 맞추면 맛있더라고요. 저는 뭐 음식을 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요리사는 자연이라고 하더라고요. 네.
다음은 서양식 감자전을 응용한 요리입니다. 달군 프라이팬에 감자채를 넣고 굽는데요. 여기에 치즈를 듬뿍 얹어주면 끝!
오! 이 치즈랑 같이 먹어야 돼. 오, 진짜 맛있겠다.
아니, 아직 안 돌았어. 박수 한번 치고.
아, 좀 빨리 먹읍시다. 맛있게 생겼구만. 아, 맛있겠다.
치즈랑 같이.
오.
네.
제대로 먹방이죠.
음, 되게
아, 그래요? 괜찮나요? <laughs>
음! 어, 엄청 맛있다.
별로 맛있게 먹지도 않네.
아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음! 엄청 맛있네.
각자 마을마다 사람마다 갖고 있는 고유한 문화들이 있잖아요.
네.
근데 그런 것들을 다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하시는데, 근데 그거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되게 특별한 거일 수도 있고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.
음.
저는 그런 거를 다시 한번 제 스타일대로 재구성해서 다른 사람들 보여주는, 그래서 뭐 내가 사는 지역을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이게 하나의 생존 전략이기도 하고요.
음. 음.
남들과는 달라야 되니까. 근데 제가 농사로는 차별적인 뭐 우위를 가질 수는 없으니 그럼 나는 그 외에 다른 것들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. 그래서 뭐 그런 문화를 좀 더 가미한 것도 있고요. 저만의 밸런스 혹은 그런 조율을 좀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정말 잘 사시네요.
그쵸.
영농을 바탕으로 기발한 아이디어를 창출해내는 지훈 씨. 그 노력들이 농촌 발전에 좋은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.